우리 선교사님 이번 주 화요일 날 제가 처음 뵀는데 어, 또 이렇게 또 귀한 또 사역을 하신 선교사님도 만나게 돼서 너무 감사합니다. 어, 저는 정확히 어떤 사역을 하는지 잘 모르고 이렇게 중보기도실에서 기도인도 하다가 또 이런 사역을 제가 또 소개받고 오늘 촬영을 도와달라 그러셔서 제가 오늘 왔습니다. 왔는데 어, 이게 또 재밌고요. 살짝 <laughs> 당황스럽지만 재밌습니다. 재밌고 아, 또 이렇게 노년에 하나님을 너무 사랑해서 이렇게 유등천에서 바이올린으로 찬양하시고 연주하시는 행사를 통해서 도전도 많이 되고 너무나 또 제가 은혜를 많이 받습니다. 어, 그래요. 어, 우리가 예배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셨고 또 우리를 교회로 부르신 목적이 하나님을 또 예배하기 위해 우리를 부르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정체성이 무엇입니까? 예배인 줄 믿습니다. 이 땅에, 사, 이 땅에 살아가는 목적도 예배인 줄 믿습니다. 예배는 단순히 뭐 교회에서 건물 안에서 우리가 일월에 한 번만 드리는 게 예배인 줄 알지만 오늘 선교사님을 보니까 아, 예배라는 것이 참 우리의 삶이 될 수도 있겠다. 이렇게 밖에 나와서 유등천 안에서 이렇게 나무 밑에서 이렇게 바이올린과 함께 하는 이것도 하나님께서 너무나 기뻐하시는 예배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선교사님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단순히 교회 안에서만 예배를 가둬 놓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 어, 좀 예배를 열어놓고 우리의 일상 가운데 하나님을 이렇게 매일매일 예배 드렸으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멘. 어, 어, 메시지는 뭐 길게 못하고 아무튼 여러분 찬양이 능력입니다.
아멘.
우리 다윗이 하프를 칠 때 어, 사울 왕에 있는 악신이 떠났잖아요. 그리고 바울과 실라가 감옥 안에서 찬양과 기도할 때 온 문들이 열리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환경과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할 때 어, 악, 악신이 떠나고 귀신이 떠나가고 여러분 답답한 마음의 온 문들이 열어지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찬송하는 자를 찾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 가서 천국 가서 우리가 거기서 영원토록 할 일은 예배입니다. 찬양입니다. 맞죠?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예배와 찬양을 많이 연습해야 또 하나님 나라 가서 또 찬양과 예배가 좀 더 어, 어, 더 익숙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그래요. 여러분, 영원토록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기 때문에 이 땅에서도, 이 땅에서 사는 날 동안에도 여러분들이 어, 더 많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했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네, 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